파괴광선 쏴봐. 야! 빈다가면 어떡해! 파괴광선! 발동! 오늘 쓸 포켓몬 테라파고스 아이템 파워풀 허브야. <laughs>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테라클러스터 메테오빔 파괴광선 로커트야. <laughs> 이야, 로커트로 스피드를 올린 다음 메테오빔으로 특공을 올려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테라클러스터랑 파괴광선으로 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돌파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웬만한 포켓몬 한방나. 간다! 칠색조 파티야. 칠색조 파티 메테오빔만 한방이야. 일단 날치머 가고요. 날치머랑 부두를 가야 되나? 부두가 더 괜찮나? 스락을 깔고 싶어서. 이게 스락이 상당히 유리하긴 한데 이렇게 할게요. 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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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요. 동진이요. 테라파고스 저도 연구 중이에요. 저도 나쁘지 않은 포켓몬이라고 생각하는데 다들 좀 저평가를 한단 말이야. 테라파고스 생각보다 괜찮아요. 전자파. 나는 괜찮다고 보고 있어. 나 바로 탔어. 바로 탔어. 대단한 녀석. 지구력이 오르긴 했는데 일단 스락 깔았으면 됐어요. 빰 전자파 가고 찌지찌지. 저거 초전율 대회로 데리고 갔다가 32강에 탈락했어요. 그거는 기점을 마련하지 못한 이유가 아닐까. 기점만 마련하면 강하단 말이야. 진짜로요. 얘가 생각보다 스피드 있고 랭크업도 스피드해요. 그래서 좀 괜찮아. 예를 들면은 고라이돈이라든가 자시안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상한 놈이 스카프 끼고서 난사하면은 답이 없긴 한데 그 정도는 어떻게든 할 수 있어. 기점 마련 못하면 원래 못 이겨. 여러분들 기점 마련 못하면은 이기기 어려워요 원래. 뽀려뽀려뽀려뽀. 아, 이 녀석 파워젠 이 녀석. 때리려. 파워젠 스텔스락을 안 받고 튀어나왔어. 기대 같은데. 성카를 못 버틴단 말이죠 보통. 브리드라스를 여기서 내주지 말고. 아니다, 그냥 여기서 하자. 바디프레스. 빰. 여기서 가장 안 쓸 전설은 버드렉스야. 말을 안 탄 버드렉스야. 코스모음을 안 쓰려나? 코스모음은 안 쓰지 않을까요? 코스모음. <laughs> 코스모음 못 쓴단 말이야. 코스모음. 진짜로 못 써요. 아닌가? 버드렉스가 더 못 쓰나? 걔네는 빼야 돼요. 그런가? 그런 건가? 문포트!
문포스! 사팽 있을까봐 문포스부터 칩니다. 코스몬 순간이동이랑 코스믹 파워 배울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뭘 할 수 있어? <laughs> 순간이동은 뭐야 근데? 코스몬 그거 아닙니까? 유사 만복치 아니야? 유사 만복치? <laughs> 유사 만복치 아닌가? 통급부츠야. 우리 호호님. 아, 통급부츠세요. 그랬어. 일단 오로라 베이르. 통급부츠야. 아. 빰. 와, 잠깐만! 아, 나쁘지 않아. 여러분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여러분들 나쁘지 않아요. 완벽하게 테라파고스가 여기서 기점을 마련했어. 여기서 우리 테라파고스 록커트 치고서 활약하면 됩니다. 록커트. 로커트야. 화상 입어도 특공형이라서 문제없어요. 괜찮아요. 여기서 우리 테라파고스 막을 포켓몬이 존재하지 않아. 와라. 와라 와라. 테라파고스를 어떻게 막을 것이냐. 와라 와라. 특방괴물 아닌가요? 저거 특방괴물이든 뭐든 메테오빔 한방이야. <laughs> 메테오빔이면 뭘 해도 한방이야. 록커트! 떼르르르렴. 상벌 빗나갔어요! 안 빗나갔구나. 테라셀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타지만 마라. 빰. 오케이. 뭐 안 타도 상관없긴 한데. 여기서 이제부터 메테오빔 발사. 이제 끝났어. 막을 수 없어. 스약 깔렸고 벽 깔렸어. 이제 막을 게 없어요. 진짜로. 방법이 없어 상대 입장에서. 제로의 비버 거북이. 우리의 그 제로의 비보는 왕관 위에 거북이가 있어요. 뭐 제로포밍 나쁘지 않은 특성인데. 메테오빔! 뚜뚜뚜뚜뚜뚜. 테라가 하나니 숨길 이유도 없어요. <laughs> 그 부분이 조금 슬퍼. 테라파고스는 무조건 스텔라라서. 파워풀 협으론 힘이 넘쳐흐른다! 너무 멋지지 않아요 저거? 저 모아서 쏘는 거 너무 이쁜 것 같아. 대박이야. 자, 칠색조 한방. 다음 넣어주세요. 이제 모든 기술이 최저 5만이야. 이제부터 모든 기술이 최저 5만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겁나 이뻐요. <laughs> 모든 기술들이 최저 5만인데 이 자식이 이 녀석 파괴광선 잡히나? 파괴광선에 제가 그 10만 10만 8만 9천 나오는데 저거 특수내고가 몇이야? 저 특수내고 몇임? 특수내고가 몇인가요? 나 이거 8만 9천이거든요? 그리고 저거 특수내고 계산하기 전에 저거 스텔스락 데미지 들어가기 때문에 10만이 넘는다고요? 그래? 9만이 안 된다고요? 아 그래? 파괴광선 써봐. 야! 빈다가면 어떡해! 자, 난수인가 본데 그러면? 난수 같은데 파괴광선. 파괴광선! 발동! 한방 감사합니다. 이것이 바로 테라파고스야. 다음. 다음. 여러분들 테라파고스를 무시하지 마라. 벽도 깔려있어서 파워제한이 무섭지 않아요. 벽이 깔려있어서 파워젠이 무섭지 않아. 성칼 때려도 안 아프다 이 말이야. 다음. 이 상태에서 엑셀 브레이크를 맞아도 체력 50%밖에 안 갈려. 이거 성칼 쳐도 안 아파요. 오케이. 자, 이제부터 여기서 테라클러스터 치면 잡혀. 간다! 다타테보 클러스테라다 가야 테라클러스터! 완벽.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여러분들 만복치 한 방에 날리는 거 보셨습니까? 만복치를 한 방에 날리는 우리의 거북이 보셨습니까? 함부로 볼 수 없는 장면이야. 여러분들 함부로 볼 수 없는 장면입니다. <laughs>